할렐루야. 말씀으로 아침을 여는 화목하는 말씀 묵상. 화요일과 목요일 일주일에 두 차례 여러분과 만나서 함께 말씀을 나누는 박혜성 목사입니다. 이 말씀 묵상을 통하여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과 화목하고 친밀하며 거룩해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말씀에 순종하여 세상을 하나님과 화목케 하는 복된 사명에 충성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되는 말씀은 순종하는 만큼 누리는 천국이라는 제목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 나갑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제가 삼십 대 초반 유학생활과 이민 목회를 병행하고 있을 때 이야기입니다. 열심히 교회 생활하던 자매가 한 이, 삼 주 빠졌습니다. 주위로부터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심방을 갔습니다. 그때 그 자매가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목사님, 저는 요사이 하루하루 사는 게 지옥 같아요. 저는 이민 목회 초창기라서 낙심하고 있던 그 자매에게 무엇라고 위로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우리는 가끔 이 땅에 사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지옥 같다는 이야기를 주위에서 듣곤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도 아니고 그분의 뜻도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문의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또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십 절을 눈여겨보시면 나라가 이 땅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렇게 제자들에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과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같이 병행하여 가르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하나님의 뜻을 두 가지 나누어서 표현합니다. 첫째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뜻을 의미할 때 사용하는 본래라고 하는 단어가 있고, 허용적인 하나님의 뜻을 의미할 때 쓰는 델레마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본래라고 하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뜻은 예를 들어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뜻이 없다면 어떻게 우리 스스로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가 하면 두 번째, 델레마라는 허용적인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순종할 수도 있고 불순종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용적인 하나님의 뜻을 허락하신 것은 우리를 로봇이나 기계처럼 만들지 않으시고 자유의지를 주심으로 이 자유의지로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을 이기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영광을 거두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십 절에 나오는 이 하나님의 뜻은 바로 허용적인 뜻을 나타내는 델레마를 쓴 것입니다. 또 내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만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만큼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순종을 통하여 풍성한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과 가정과 섬기시는 교회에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